자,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중에 트리커라는 게 있거든요. 이 트리커 기능은 카드 뒤집기 할 때처럼 어떤 것을 한번 클릭을 하면 카드가 뒤집어지듯이 이제 그 클릭한 그 애니메이션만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도형에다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쓸 거예요. 자, 그러면 도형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메뉴 표시줄에 보면 삽입이라고 있죠. 이 삽입을 누르셔서 일러스트레이션 탭에서 도형이라고 있습니다. 도형을 열으셔서 사각형이에요. 첫 번째 나와 있는 직사각형을 클릭을 하셔서 드래그, 자, 드래그. 글씨를 쓸 때는 엔터라고 쳐야 되겠죠? 엔터 쓰고 새해라고 쓰겠습니다. 자, 글씨가 너무 작죠? 그래서 홈에 가서 글씨 크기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홈에 가서 홈을 클릭한 상태에서 글씨 크기는 이 가를 누르면 크기가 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눌러서 아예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그리고 글꼴도 한번 바꿔볼게요. 글씨 크기 옆에 글꼴이라고 나오는데 저는 훈전보 만보 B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이라는 도형을 하나 더 만들어야지 되는데, 삽입에 도형에 또 사각형을 가져오는 것보다 복사를 하는 게 좋겠죠? 복사를 할 때는 컨트롤 D나 이렇게 컨트롤 D나 아니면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 자, 드래그 하면 여기다 이제 복이라고 써볼게요. 복. 그리고 글자 색깔은 빨간색으로 바꿔줬습니다. 색만. 그리고 많이 받으세요라는 상자를 더 해야 되니까 복사를 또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번에는 두 개가 필요하니까 얘네 두 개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선택이 됩니다. 자, 컨트롤 키가 복사라고 그랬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새해 복, 여기는 많이, 많이. 얘도 글씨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많이. 노랑으로 바꿔볼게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자, 너무 작죠? 아, 너무 크니까 지금 나갔죠? 이렇게 좀 길게 얘를 그러면 가운데로 할게요. 받으세요도 색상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다른 색으로 넣을게요. 좀 밝은 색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하나의 뒷면에 있는 도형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카드 뒤집듯이 하다 보면 카드가 뒷면도 있고 앞면도 있잖아요. 앞면으로 쓸 도형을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형을 넣어도 되고 물론 그림을 넣어도 되죠. 자, 일단은 도형을 좀 편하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한 세트가 더 있어야 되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해서 복사를 해야 돼요. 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자, 그러면 얘가 선택이 됐죠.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바탕 이 도형 색깔이 똑같잖아요. 그러면 알아보기가 힘드니까 도형 색깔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어딜로 가서 바꾸냐면 서식의 그리기 도구 모음에 보면 서식이라고 있죠. 그래서 도형 스타일에서 한꺼번에 바꾸셔도 되고 이렇게 한꺼번에 바꾸셔도 되고 하나씩 클릭을 해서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로 해서 하나씩 바꾸셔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저는 그냥 한꺼번에 도형 스타일에서 바꾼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갖다가 덮어야지 되겠죠? 똑같이 요 위에다가 덮도록 하겠습니다. 트리커를 주기 위해서는요, 먼저 애니메이션을 줘야지 돼요. 자, 그래서 이 앞장에 애니메이션을 줄 텐데, 애니메이션은 메뉴 표시줄에 보면 애니메이션이죠. 요번에는 얘가 클릭하면 이 새는 앞장의 새는 없어질 거예요. 끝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없어지는 거는 어딜로 가시냐면 여기 끝내기로 와야 돼요. 끝내기. 끝내기에서 사라지기를 놓을 텐데 지금 이 끝내기에 나와 있는 거에는 없잖아요. 그래서 추가 끝내기 효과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추가 끝내기 효과. 자, 끝내기 효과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사라지기를 놓으려고 했더니 여기 사라지기 있죠? 이걸로 한번 놔볼까요? 사라지기. 자, 얘를 클릭, 확인. 자, 마찬가지로 한 번만 제가 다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애니메이션이 다 선택이 됐어요. 지금 1번, 1번 이렇게 해서 선택이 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트리커를 줄 거예요. 얘를 클릭했을 때 사라지게. 트리커는 어디에 있냐면요. 이 도형을 선택을 하시면 고급 애니메이션 탭에 보면 애니메이션 창 밑에 여기 트리커가 있어요.
트리커 얘를 클릭해서 클릭할 때 도형이 지금 3, 5, 6, 7이니까 얘가 8번이겠죠? 8, 9, 10, 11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도형이 여덟 번째 도형인 거예요. 자, 그래서 8번 트리커를 주면 여기에 이제 이름이 나오죠. 아니, 이름이 아니라 번개 표시가 나오죠. 그다음에 얘도 클릭하고 트리커 클릭할 때 얘는 몇 번일까요? 지금 8번이었으니까 9번이 되겠죠. 9번 도형이에요. 얘가 9번. 그리고 많이도 트리커 클릭할 때 10번 도형. 자, 얘도 클릭을 한 상태에서 트리커 클릭할 때 11번 도형이 사라지게 하는 애니메이션을 준 거예요. 자, 그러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F5번 눌러서, 자, 트리커를 주면 이렇게 마우스 손 모양이 나오면 제대로 됐다라는 거예요. 자, 원래는 화살표가 나오는 게 맞죠? 다른 데 클릭하면은 화살표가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트리커를 준 거에는 손 모양이 나오는데 어떤 걸 먼저 뒤집어도 상관없어요. 복을 먼저 뒤집어 볼까요? 자, 복 나왔죠? 받으세요. 이렇게 나오고 새해 많이. 네, 이렇게 해서 트리커 효과가 적용이 된 거고요. 자, 이번에는 도형을 넣지 않고 그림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넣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면을 바꿔보도록 할 텐데요. 삽입에 보면 그림이라고 있죠. 이미지 탭에서 그림을 가져와야 되죠. 어디서? 이 디바이스를 클릭을 해서 저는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그림이 바탕화면에 그림 폴더에 있었어요. 자, 새해를 선택을 하고 떨어져 있는 그림을 선택을 할 때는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죠. 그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삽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해 이쪽에다가 그림을 덮어야 되죠. 여기 앞면이에요. 새해 복, 복도 이쪽으로 가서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자, 받으세요. 이렇게 덮었죠. 그러면 트리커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새해 복, 이 그림에다 애니메이션을 줘야 돼요. 그러면은 얘를 선택하고 Shift 키를 누르면 많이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그림 4개를 선택한 다음에 애니메이션이에요. 애니메이션에서 또 끝내기로 갈 텐데 이제 끝내기에서 돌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 끝내기에는 돌기가 없으니까 추가 나타내기 옵션이라고 있죠. 여기 추가 나타내기 옵션, 추가 끝내기, 끝내기 효과, 나타내기 아니고 끝내기. 자, 추가 끝내기 효과에서 돌기를 놔보도록 할게요. 돌기. 자, 그리고 확인. 자, 그러면 일괄적으로 지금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됐다라는 게 1번이 다 보이죠? 1번. 그러면 여기 트리커를 바로 넣어도 되지만 얘가 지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잖아요. 그러면 이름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름 바꾸는 거 했었죠. 홈에 가서 선택입니다. 편집 탭에 선택에서 개체 창이 나오는데 지금 보니까 아까 이 밑에 깔린 것들이 직사각형이잖아요. 그리고 얘를 클릭을 했더니 그림 21번이 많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를 많이로 바꿔볼게요. 많이. 그 21번이 우리는 뭔지 모르니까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는데, 자, 많이라고 이름을 바꿔서 좀 알아보기 편하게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 그림 23번은 받으세요네요. 자, 그러면 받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림 25번은 복이네, 복. 자, 클릭해서 더블 클릭해서 복. 그림 27번은 새해가 됐습니다. 새해. 새해. 새해 복 받으세요 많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트리커를 줄 텐데요. 트리커는 애니메이션에 있죠. 메뉴 표시줄에 애니메이션에 트리커인데 트리커를 선택을 하고 클릭할 때 뭐가 선택이 돼 지금 없어져야 돼요. 이 새해를 클릭할 때 이 새해가 없어져야 되니까 여기 새해예요. 새해. 자, 그 다음에 트리커가 적용이 됐다라는 것은 이렇게 왼쪽에 번개 표시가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복입니다. 복도 트리커 가서 클릭할 때 복. 자, 그 다음에 많이 트리커 클릭할 때 많이 받으세요. 트리커에 가서 클릭할 때 받으세요 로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내가 클릭을 할 때 얘가 사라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F5번 눌러서 여기가 지금 다 안 덮였네요. 안 덮였으니까 좀 더 깔끔하게 해서 덮으도록 할게요. 자, F5번 누르면 충분하게 덮어져서 뭐부터 뒤집을까요? 많이? 많이를 클릭하면 이렇게 많이. 복 많이. 복 클릭하면 이렇게 복. 그 다음에 새해 받으세요. 자, 순서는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클릭을 안 해도 내가 클릭하는 것부터 뒤집어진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트리커에 대한 기능까지 알아봤습니다.